사람에게 상처받아온 사람들에게 사람을 다시 만나라 라는 이야기는 너무 가혹한 거 아니냐라는 반문을 듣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람에게 상처받았으면서도 결국 사람에 대한 기대를 버릴 수 없는 것이 사람입니다. 사람에게 받은 상처는 사람을 통해서 회복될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지용입니다. 네. 저는 매일 작은 제 방에서 1대1로 얘기하는 것만 익숙해 있는데 이 넓은 공간에 많은 분들 앞에 서니까 좀 떨리네요. <laughs> 지금 얼굴이 막 긴장되는 게 느껴지고 하는데, 소개해 주신 대로 저는 동료 의사들과 함께 지난 3년 동안 뇌부자들이란 이름 하에 정신과에 대한 사회적 오해와 편견을 없애보자 라는 거창한 목표로 팟캐스트를 시작했고, 이후에 책 출간, 강연, 최근에는 유튜브까지 다양한 활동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성의 회복을 이야기하는 이 자리에 좀 어울리는 사람일까? 라는 생각을 저 스스로 해봤어요. 저는 여성의 마음을 정말 모르던, 알 수 없던 사람입니다. 일단 시작부터 아들 둘인 집에서 태어났고요. 저희 아버지는 외아들이셨고, 그에 반해 어머니는 10명의 남매 중 막내셨는데요. 저희 집에 어릴 때 반려견이 들어왔는데 어머니께서 무슨 이놈의 집안은 개새끼마저 남자냐 라고 얘기하셨던 게 아직까지 기억에 남습니다. 좀 말이 없고 무거운 집안의 그런 분위기였어요. 어릴 때부터 운동을 좋아해가지고 남자애들과만 어울려 놀았고, 그래도 대학에 가면 뭔가 바뀌지 않을까라는 일말의 기대가 있었는데 대학에 가서도 결국 운동 동아리 활동만 열심히 해서 그때 만난 수십 명의 남자 선후배가 지금까지 제 대인관계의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저희 뇌부자들 역시 6명의 멤버가 전부 남자들이고요. 이제는 애 아빠가 됐는데 2명의 아이 모두 아들입니다. 예. 어떻게 이렇게 남자들만 득실거리는 공간에서 제가 살았을까 싶은데, 이런 제 인생의 이런 불균형을 맞추려는 듯이 제가 진료실에서 만나는 분들은 80% 정도 분이 여성분들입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제가 몰랐던 사실들을 하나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사회가 아무리 많이 바뀌었다고 해도 여전히 사회적 약자로서 고통받으면서 살아오신 여성분들이 많이 계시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죠.
여성은 사회적 약자다라는 말에 동의하시는 분도 동의 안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사실은 저도 예전에 긴가민가 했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세상을 바라보기 때문에 모두가 같은 세상을 살아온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생각을 가질 수 없는 게 당연한 거고 이 명제에 동의할 수 없는 게 당연한 거죠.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상대방의 아픔에 대해서, 내가 보지 못한 세상의 슬픔에 대해서 공부해야 되는 게 우리 사람입니다. 저는 하루 종일 듣는 사람입니다. 제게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분들을 통해서 제가 보지 못했던 세상을 만나고 거기서 겪었던 그분들의 감정을 약간이나마 같이 공유합니다. 제가 들었던 한 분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해요. 지금 화면에 나오는 책들 하나같이 유명한 베스트셀러입니다. 안 그런 것도 하나 있죠. 네, 이 책들을 제가 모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 책에 등장하는 주인공들에게는 아주 독특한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혹시 아시는 분 계실까요? 네, 아마 저밖에 없을 것 같은데. <laughs> 네, 일단은 주인공이 여성입니다. 네, 그건 너무 당연하고요. 그거 이상으로 말씀드릴 거는 일단 집안에서 둘째예요. 둘째인데 언니와 남동생을 가진 둘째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드릴 제 환자분 역시 그래요. 그런 집안에는 공통적으로 깔려있는 집안의 그런 심리가 있죠. 아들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는. 첫째가 딸이다. 조금 실망하지만 그렇게 크게 실망하지는 않으시더라고요. 왜냐하면 둘째 낳으면 되니까. 그래서 이제 둘째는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 뱃속에 있을 때부터 압박이 가해집니다. 아들이 잘 들어선다는 날을 받아서 임신을 시도하고 미리 나오지도 않았는데 남성적인 이름을 지어서 이름을 정해놓기도 하고요. 아들이 들어선다는 한약을 먹기도 하고 아이가 이미 생겼는데 아들로 바꿔준다는 한약을 드시기도 합니다. 그랬는데 이제 딸로 태어난 둘째는 당연히 받아야 할 그런 환영을 받지 못합니다. 자신이 결정하지도 않은 성별 때문에 처음부터 차별을 받고, 아, 넌 차라리 없는 게 나았을 텐데 라는 존재 자체를 위협하는 말들을 듣게 됩니다. 그래도 사랑받기 위해서 언니와 경쟁하면서 열심히 살아가던 도중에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남동생은 그 존재 자체만으로 모든 것을 빼앗아가 버립니다.
심리적으로 건강하게 자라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각 연령대에 반드시 달성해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가장 어린 시절 첫 번째에는 신뢰라는 것을 달성해야 합니다. 이 신뢰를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정답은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충분한 사랑을 받아서 아, 세상은 살만한 곳이구나. 사람들은 나에게 잘해주는 것이구나. 이렇게 세상에 대한 신뢰를 가져야 건강한 마음을 가지기 위한 첫 단계입니다. 그런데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워진 아이들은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게 될까요? 세상은 나를 반기지 않아. 나는 사람들과 가까워질 수 없고 사랑받을 수 없는 존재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런 세상에 살아가게 됩니다. 이런 뿌리 깊은 생각을 뒤집어 줄 수 있는 경험을 하지 않는 이상 이런 생각의 틀은 어른이 되어도 바뀌지가 않습니다. 나 자신에 대한 믿음, 그리고 타인에 대한 믿음 모두가 없으니까 나의 생각과 감정들을 항상 억누르기만 하면서 살아갑니다. 내 자신의 감정인데도 확신이 없고 내가 그것을 상대방에게 표현했을 때 분명히 거절당하고 상처받을 것 같거든요. 근본적인 애정 결핍이 있으면서도 사람을 믿을 수가 없으니까 항상 혼자일 때에도 불안하고 누군가와 함께일 때에도 결국 불안합니다. 제가 지금 드린 이분의 이야기가 남아선호 세상이 팽배하던 먼 옛날 이야기 같나요? 절대 아닙니다. 진료실에서는 이런 얘기를 정말 매일같이 20, 30대 여성분들에게도 듣고 있습니다. 약자로서 여성이 고통받는 흔한 케이스를 하나만 더 얘기를 해볼게요. 이분은 30대 초반 여성이에요. 남성에게 상처받아서 왔습니다. 결혼을 하고 싶은데 항상 실패하게 됩니다. 그럼 이분에게 뭐가 부족한 게 있나? 흔히들 말하는 외모, 경제적 조건, 사회적인 지위? 절대 아닙니다. 잘 들여다보니 이분이 남성과 깊이 만날 수 없는 이유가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이분은 어릴 때부터 폭력적인 아버지를 보면서 자라났어요. 이런 가정의 경우는 가족 구성원들 정말 모두가 피해자입니다. 폭력의 당사자인 어머니는 물론이고 목격자인 아이들 역시 엄청난 피해자가 됩니다. 아이들은 동성의 부모와 자신을 동일시하면서 자라납니다. 이런 가정의 경우 아들들은 자신이 혹시나 나중에 아버지를 닮아 가해자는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에, 그리고 딸들은 나는 결국 어머니와 같은 인생을 살지도 몰라 라는 불안감에 누군가와 깊게 관계를 만들지 못합니다.
아예 이성을 아예 만나지 못하기도 하고요. 혹은 결혼을 해도 이세를 갖는데 마음속 깊이 저항에 걸려서 실패하기도 합니다. 또 많이 듣는 이야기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나보다 나이 많은 남성 앞에만 가면 온몸이 굳고 목소리가 나오지 않아서 직장생활에 큰 어려움을 겪는 분들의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제가 지금 말한 이 두 분 모두 진료실에 찾아오실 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이제 앞으로 사람을 만나지 않으려고요. 상처받지 않으려면 그 길밖에 없을 것 같아서요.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분들의 뿌리 깊은 상처가 회복될 수 있을까요? 나는 사랑받을 수 없는 존재야. 다른 사람과 가까워질 수 없어 라는 생각의 틀이 바뀔 수 있을까요? 답은 사람에 있습니다. 너무 뻔한 대답처럼 들리죠? 사람에게 상처받아온 사람들에게 사람을 다시 만나라 라는 이야기는 너무 가혹한 거 아니냐라는 반문을 듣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람에게 상처받았으면서도 결국 사람에 대한 기대를 버릴 수 없는 것이 사람입니다. 물론 상처받은 이후에는 적극적으로 혼자인 시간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사람이 사회적 동물인 이상 너무 길게 지속되는 혼자만의 시간은 필연적으로 우울과 불안을 불러옵니다. 사람에게 받은 상처는 사람을 통해서 회복될 수 있습니다. 오늘 말한 여성분들이 나는 앞으로 사람을 안 만날 거예요 라고 하면서도 진료실에 또 하나의 사람인 저와 이야기를 나누러 찾아온 것도 그분들의 마음 깊숙한 곳에서는 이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회피해서만은 해결되진 않고 결국에는 부딪혀서 극복해야 된다는 사실을요. 사람이 답이라는 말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어떤 다른 사람과의 안정적이고 꾸준한 관계에서 생성되는 심리적 안전기지를 의미합니다. 심리적 안전기지라는 것은 내가 마음속으로 힘들 때 잠시 도피하고 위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의미합니다. 어린아이가 놀이터에서 놀다가 친구와 다투게 된 상황을 아마 상상해 보시면 떠오를 거예요. 울면서 집에 돌아간 아이는 부모님에게 위안을 받고 그 다음날 또 놀이터로 나갑니다. 성인이 되어도 이런 삶의 방식은 크게 달라지지 않아요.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는 이상 누군가와는 계속 부딪히고 어쩔 수 없이 계속 작고 큰 상처들을 받아갑니다. 그럴 때 보통 사람들은 가정을 심리적 안전기지로 이용합니다. 그런데 현실상 참 애석하게도 많은 가정이 이렇게 화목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가정이 심리적 안전기지로서의 역할을 하지 못할 때 대체해 줄 수 있는 친구, 그리고 어떤 집단, 그리고 어떤 장소도 가능합니다. 이 리틀 포레스트라는 영화 보신 분 계신가요? 네, 작년에 개봉했던 영화고요. 저는 정말 인상 깊게 봤어요. 취업, 연애, 시험, 모든 것에 실패한 청춘이 어릴 적 추억이 남아있는 고향집으로 가서 그곳을 심리적 안전기지로 삼아서 회복하는 과정을 잘 그려낸 영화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 지금 잠시만 눈을 감고 한번 떠올려 보세요. 내 심리적 안전기지는 누구인지, 내가 정말 힘들 때 내 머릿속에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사람 혹은 어떤 집단, 장소는 뭐가 있는지. 잠깐 스쳐가는 것이라도 떠오른 게 있었다면 정말 다행인 인생입니다. 예, 성공하셨어요. 많지 않아도 됩니다. 딱 한두 개만 있어도 돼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심리적 안전기지를 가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심리적 안전기지가 없다? 그럼 난 이제 실패하고 좌절한 인생이다? 당연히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만들어 나가면 됩니다. 그럴 때 1번으로 해야 되는 것은 내 주변에서 그래도 가장 믿을 만한 가까운 사람에게 손을 내미는 것이겠죠. 하지만 분명히 또 상처받고 실패할 것이라는 생각에 쉽게 선뜻 손을 내밀지 못합니다. 그런데 다가가려고 시도했던 분들이 진료실에 오셔서 공통적으로 하신 얘기가 있어요. 내가 걱정했던 것과는 그래도 다른 반응이 나오더라. 그런 최악의 상황은 일어나지 않더라. 당연하죠. 왜냐하면 나는 상처받았던 어린 시절의 나도 아니고 내 눈앞에 있는 사람은 예전에 나에게 상처 준 그 사람도 아니거든요. 힘든 누군가가 나에게 손을 내민다. 그런 경험 다들 많으실 거예요. 저도 정신과 의사가 되기 전에도 친구에게 그런 도움을 요청받은 적이 있었고요. 도와주고 싶으면서도 동시에 좀 부담스럽고 피하고 싶기도 합니다. 그게 사람의 마음이죠. 왜냐하면 정말 도와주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내가 뭘 해줄 수 있을지, 괜히 조언이라고 했다가 더 상처되는 건 아닌지 이런 생각들이 들거든요. 그럴 땐 그냥 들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사람의 입장, 그 사람이 느꼈을 감정들을 같이 상상하며 같이 느끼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정신과 의사면 말을 엄청 잘해야 되겠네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정신과 의사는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듣는 사람입니다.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만으로 아픔이 그 크기가 줄어드는 것을 매일 진료실에서 목격하고 있습니다. 제 병원 진료실이에요. 되게 작죠? 하지만 이 진료실이 심리적 안전기지로 어떤 분들에게는 작용합니다. 현실에서 내가 도저히 심리적 안전기지를 찾을 수 없을 때 이 작은 진료실이 임시적인 안전기지로 작용합니다. 여기서 힘을 얻고 그를 바탕으로 다시 세상에 나가서 사람을 만나고 관계를 만들어 나갑니다. 오늘 처음 이야기했던 그 셋째 중 둘째, 그분이 최근에 진료실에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지난 한 주 힘들 때마다 정말 신기하게 선생님께서 지금 잘하고 있어요 라고 말해줬던 내용이 자연스럽게 떠오르면서 힘든 걸 잘 이겨낼 수 있었다 라고 말을 하시더라고요. 이 작은 방이 정말 다행히 그분에겐 심리적 안전기지가 되었습니다. 그분은 이제 이 심리적 안전기지를 바탕으로 과거를 그리고 앞으로 살면서 만나갈 현실의 상처들을 이겨낼 힘이 생겼습니다. 지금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마음속에도 튼튼한 안전기지가 존재하기를, 그리고 동시에 다른 분들의 안전기지가 될 수 있기를, 만약 없다면 새롭게 만들 강한 용기를 내시길 기원하면서 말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